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클레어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ARP 프로토콜의 블록체인 기술 및 중심화의 장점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RP 프로토콜에는 삼 대 핵심 기술로 가치 등록, 스트리밍 기술, 그리고 무중재 증명이 있습니다. 가치 등록을 통해 사용하지 않는 스마트 설비의 ARP resource를 블록체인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된 ARP resource는 앱 스트리밍 기술을 통해 온라인으로 공유할 수 있으며 제삼의 개발자는 터치 즉시 플레이가 가능한 경량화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 결과는 무중재 증명의 증분 허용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업로드하고 결산하여 해당 알고리즘은 가치 거래 시 체인 외부 데이터 검증에 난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입니다. 기존의 중심화 모델이란 특정 업체가 자체적으로 서버를 구입해서 터치 즉시 플레이가 가능한 경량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공유경제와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한 방식은 다음과 같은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ARP 가치 거래 시 중심화 기구가 신뢰 보증을 제공하지 않아도 거래 데이터가 투명하고 역추적이 가능하며 개인 데이터의 프라이버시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중심화 모델은 서버가 비쌀 뿐만 아니라 지역별로 씨디엔을 구축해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경제적 부담이 큰 편입니다. 이에 반해 ARP 프로토콜은 사용하지 않는 스마트 설비를 도입하여 서비스 비용을 절감하고 다양한 지역에서 사용 중인 설비를 통해 씨디엔 분산화를 해결하고 사용하지 않는 스마트 설비를 활용한 서비스의 수익 창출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터치 즉시 플레이가 가능한 앱 스트리밍 기술을 구현하려면 상당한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ARP 프로토콜은 해당 기술을 제삼의 개발자에게 무료로 개방함으로써 제삼의 개발자의 시간과 비용을 절감해줍니다. ARP 프로토콜은 상업용 앱이 아닌 제삼의 개발자에게 개방하기 위해 개발된 것으로 제삼의 개발자는 탈중심화 앱 분산, 앱 겸용성 테스트 등의 상업 모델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심지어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ARP 프로토콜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공유 경제 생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통적인 중심화 모델과 비교할 수 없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또는 큐알코드 스캔을 통해 ARP 프로토콜에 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